한국 사람이 가장 좋아하는 여행지, 무려 2년 연속 만족도 1위로 꼽은 여행지 어딘지 알아요?
2년 연속 1위였어요?
맞아요.
전 일본일 것 같은데.
아, 일본 여행 가깝고 좋죠.
네, 맞아요.
하지만 정답은 스위스입니다.
어디요? 아, 스위스 좋지. 스위스 근데 비싸지 않아요?
맞아요.
가고 싶어도 예, 비행기 티켓 끊는 게 손 떨리더라고.
너무 비싸. 맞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아.
스위스만큼이나 아름다운 풍경을 훨씬 저렴하게 즐길 수 있는 곳이 있거든요. 물가가 스위스의 3분의 1 수준이에요.
아, 그래요?
그리고 여긴 진짜 안 알려진 곳이라 지금 바로 가셔야 됩니다. 주머니 사정 때문에 스위스 못 가셨던 분들 지금 주목하세요. 스위스의 절반도 안 되는 비용으로 알프스 못지않은 절경을 즐길 수 있는 곳이니까요.
어디죠?
이곳이 남미의 스위스로 떠오르는 아르헨티나 바릴로체입니다.
아, 야, 남미면은 물가가 괜찮겠네.
그렇죠. 우리에겐 생소한 지역이에요. 하지만 서양권 여행객들에겐 사계절 내내 인기 있는 곳입니다. 산과 호수가 함께 있어서 여름엔 일광욕과 수영을 즐기기 좋고요.
크, 예술이다.
겨울엔 눈 덮인 산에서 스키, 하이킹, 스노우바이크 등 액티비티를 마음껏 즐길 수도 있습니다.
야, 눈이 저렇게 쌓여있어? 전 진짜 무식한 생각인데 남미에는 눈이 없는 줄 알았어요.
저도 사실 그랬어요.
야, 이거는 진짜 대자연의 선물 맞네요.
그러니까요. 근데 이 바릴로체의 풍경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이 있거든요.
어디죠?
바로 세로 캄파나리오라는 곳인데요.
세로 캄파나리오.
편안하게 체어리프트를 타고 약 1000m의 고도를 올라서 전망대에 도착하는 순간
와.
눈앞에 펼쳐지는 풍경이 정말 압도적이죠.
이야, 미쳤다. 대박이다. 와. 이야, 산, 물 색깔 봐. 왜 이렇게 예뻐?
이야, 저런 걸 장관이라고 하죠.
아, 그러네요.
에, 절경이고 장관님이에요.
절경이네요, 진짜. 아, 장관님이라고요?
<laughs> 네.
<laughs> 아, 갈수록 재밌어지고 있어요.
네, 아니 뭐 저도 막 할 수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바릴로체의 매력, 여기에서 끝이 아니죠.
또 있어요?
우리 경치 보느라 꽤 많이 걸었는데 우리 큐 팀장은 운동 끝나면 뭐 먹어요?
아, 삼겹살에 소주 한잔 해야죠.
단백질.
예. 단백질에 알코올이 들어가야 또, 예.
아, 그렇죠, 그렇죠. 바릴로체 사람들도 단백질을 먹는데요. 그 메뉴가 차원이 다릅니다.
어디? 삼겹살?
스테이크를 먹죠.
야, 스테이크! 와, 예술이다. 야, 소고기. 이건 진짜 반칙이네. 아, 근데 외국에서 소고기 먹기 겁나던데. 이거 엄청 비쌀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아니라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르헨티나의 별명이 거대한 정육점이거든요.
아, 거정.
바릴로체에선 저렴한 가격에 질 좋은 스테이크를 배 터지게 즐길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저렴해요?
요 두툼한 스테이크요.
네.
바릴로체 최고의 식당에서도 100g에 단돈 10,000원이거든요.
어? 100g에 10,000원이요? 생각보다 훨씬 저렴한데요? 한 3만 원은 넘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원래?
그러니까?
대박이다.
바로 이게 다 아르헨티나의 5분의 1을 차지하는 팜파스 평원 덕분인데요.
아, 거기에 소가 많은가 보다.
이야, 이곳에서 길러지는 수많은 소와 양들이 전국 곳곳으로 공급되거든요.
그렇구나.
바릴로체 스테이크는요, 장작불에 구워내는 게 특징이라 진한 불향이 고기에 싹 스며들어 있대요.
으아, 미쳤다. 어머나.
어머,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익은 스테이크를 한 입 베어 물면요, 이 감동이 영원했으면 좋겠어요.
예이! <laughs> 아, 여비 오늘 컨디션 왜 이렇게 좋아요? 아, 옆 팀장 오늘 컨디션이 대단한데요?
아주 오늘 컨디션이 장관님이에요.
네. 그러니까, 예.
예.
아우.
아름다운 풍경에 가성비까지 꽉 잡은 요즘 뜨는 신상 여행지, 남미의 스위스 바릴로체였습니다.
자, 남미의 스위스라고 하셨는데 스위스에 비해서 다른 물가들도 좀 저렴한 편이에요?
일일 여행 경비를 직접 비교를 해봤는데요.
네.
자, 한번 보세요. 바릴로체와 비슷한 풍경을 지닌 스위스의 체르마트 지역입니다. 호텔 1박하고 브런치 먹고 카푸치노도 한잔하고 스테이크로 저녁까지 먹었을 때 체르마트에서는 45만 원에서 71만 원 정도고요.
오.
바릴로체에서는 12만 원에서 24만 원밖에 안 돼요.
와, 세네 배 차이가 나버리는데요?
굉장히 감동하신 것 같은데.
네, 진짜 감명 깊었어요.
예. 그리고 일찌감치 패배를 좀 인정하시면 어때요, 교 팀장님?
Never.
네버.
Never, never. 옆 팀장, 남미의 스위스 좋긴 한데 아, 좀 추워 보이더라고.
아. 아하.
예? 저랑 같이 따뜻하게 몸 좀 녹이러 가보시죠.
오?
Let's go. 죽기 전에 꼭 가야 하는 곳이 있다면 죽고 나서도 잊지 못할 여행지가 있습니다. 이곳에 들어서면 해발 1000m의 고도에서 3단 높이로 떨어지는 환상적인 폭포가 우리를 반겨주는데요.
코가 하늘에서 그냥 막 떨어지는 것 같아요.
예술이죠?
이야.
알프스 산맥의 빙하수가 녹아 흐르는 이곳, 오스트리아의 바트 가슈타인입니다.
에이, 근데 여기도 약간 좀 추워 보이는데?
에헤이! 옆 팀장, 바트 가슈타인의 뜻이 뭐게요?
바트 약간 그 통화 바트 있지 않나요?
아, 어떤 화폐 단위.
뭐 그런 데서 화폐 단위에서 뭐 있는 뭐 그런 거 아니?
예.
뭐 슈타인, 아니 가슈타인, 바트가 슈타인이다.
가슈타인. 바트가 슈타인이라고요? <laughs> 바트 가슈타인의 바트는요, 독일어로 목욕, 온천이라는 뜻이고요.
오?
바트 가슈타인은 온천이 있는 계곡 마을이라는 의미입니다.
야, 우리 부모님 좋아하시겠다.
네. 바트 가슈타인에서는 하루에 약 5만 리터의 온천수가 솟아나는데 여기엔 라듐이라는 물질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오. 어? 뭐야?
한때 류마티즘, 알레르기, 호흡기 등에 좋다고 난리였었죠.
라듐 뭐 어디서 들어본 것 같긴 한데 뭐죠?
그쵸. 사실 라듐은 방사선을 내뿜는 금속 물질이에요.
어?
방사능? 그거 위험한 거 아니야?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바트 가슈타인 온천에 포함된 라듐은 매우 미량인데다 노출 시간이 짧아 전혀 위험하지 않다고 합니다. 바트 가슈타인은 약 600년 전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 프리드리히 3세가 애정했던 마을이에요. 이 사실이 알려지면서 뭐? 황제가 갔던 휴양지라고? 나도 갈래! 유럽 귀족들의 사랑받는 휴양지로 자리 잡았습니다.
야, 황제와 귀족들의 휴양지 엘레강스 하겠네요.
예, 그럼요. 말해 뭐예요. 그리고 또 하나의 이색 휴양법이 있습니다.
또 있어요?
바트 가슈타인 계곡 사이엔 작은 동굴이 하나 있는데요.
네.
예전엔 금을 캐던 광산이었지만 지금은 폐쇄된 곳입니다. 그런데 이곳엔 수영복을 입은 채 들어가는 사람들이 있다?
<laughs> 어떻게 된 걸까요? 뭐 어디 막 끌려가는 거 아니야?
갱도 안엔 침대에 누워있는 사람들이 가득가득! 사실 이곳은 바트 가슈타인의 치유 동굴이에요. 예.
오.
이분들은 수영복을 입고 동굴 테라피를 즐기고 있는 겁니다. 아, 그렇지.
찜질방이네. 야, 이거 근데 이건 천연인 거잖아요.
천연이죠. 14, 15세기 금광 탐사 중 누군가 이상한 점을 발견했대요. 이상하네. 바트 가슈타인 광부들은 아픈 데가 하나도 없잖아. 바트 가슈타인 광부들 건강의 비밀! 이 동굴에서 뿜어져 나오는 미량의 라듐 때문이라고 밝혀졌대요.
오, 온천수에 함유된 그 라듐.
그렇죠. 온천수에서 발견된 라듐이 이 동굴에서도 발견이 된 건데요. 그렇게 시작된 동굴 테라피가 지금까지 이어져 내려오고 있는 거죠. 진짜 이게 효과가 있나? 의아해 하실 분들이 있겠지만요. 바트 가슈타인의 동굴 테라피, 오스트리아와 독일 건강보험사에서 인정하는 치료법이고요. 류마티스에 특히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알프스가 선사한 영혼의 휴식처, 오스트리아의 바트 가슈타인이었습니다.
아, 예술이죠.
아, 중간에 영상을 보는데 VJ 분이 한 분 왔다 가셨던데.
맞아요.
예.
VJ 특공대에서 잠시 와주셨어요.
<laughs> 예. 어떻게 된 걸까요?
예. <laughs> 박기량 성우님.
<laughs>
아, 근데 힐링이 필요할 땐 빌딩 숲 피해서 요 대자연이 최고죠. 예, 겨울에 눈만 보는 거?
맞아요.
눈 보면서 온천까지. 이야, 제대로 힐링이죠.
야, 온천 진짜 진짜 좋은데.
예술이죠. 자, 이쯤에서 우리 조사원들이 미션을 준비했다는데요. 미션! 온천 힐링에 딱 맞는 마사지 게임!
마사지 게임은 좀 불길한데?
야, 이건 미션 중독자들이에요, 진짜.
아, 이분들 진짜 미션 깡패 같은 분들이시네.
예. 야, 근데 오늘은 이 미션에서 승리하면 선물을 준대요. 선물이 무려 여행할 때 꼭 필요한 여행 필수품.
협찬 들어왔구나!
그건 아니라, 예, 제작비로.
아, 그건 아니에요? 아, 제작비로?
아직까지는 지금 PPL이 안 들어오고 있다고.
그래요?
예, 들어와야 됩니다.
아.
고주파 마사지 기기를 손등에 붙이고 젓가락으로 콩 옮기기. 강도 7.
야, 나 이런 것도 처음 해보네.
오, 요즘 팝핀 배우세요?
빰빰빰빰 빰빰빰.
<laughs> 자, 이 상태로 30초 동안 콩을 누가 더 많이 옮기나? 자, 지금부터 준비하시고.
아니, 지가 손을 움직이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자, 준비하시고, 시작!
아, 이게 진짜 어려워.
아, 그래?
진짜 어려워요. 아, 진짜 어려워. 오, 됐어.
오, 한 번에 두 개씩?
아, 아,
오, 야, 지금 꾀를 부리고 있죠? 한 번에 여러 개 하려다가 지금.
아, 아,
자, 세 개,
야, 이거 어려워.
네 개.
아파, 아파, 아파.
야, 어렵다.
땡이요?
여기까지!
땡이요?
여기까지! 오!
오나요?
야, 온다. 오. 이 정도면 뭐 할 수, 저 20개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진짜요? 시작!
오케이. 아, 온다, 온다. 아, 온다, 온다. 오, 코 안 집히네?
쉽지 않다니까요.
잠깐만. 자, 하나, 둘, 아, 세진다, 이거.
잘하는데?
셋, 넷.
시간 재고 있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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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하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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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한번. 아, 손 한번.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너무 세다. 저 몇 개죠?
7개네요.
나이스!
7개. 잠깐만.
7개.
선물이 뭔데?
오케이, 하나 더, 하나 더. 아! 유 팀장 승리!
이거 뭐예요?
목베개인가? 휴대용 캐리어 무게 측정.
캐리어 무게 측정기. 오늘 여행이니까.
아, 우리 그거 캐리어 붙일 때 무게 그거 있으니까.
그치, 그쵸. 그거네요, 그거네요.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유.
제 아내가 캐리어를 다 싸주거든요, 사실. 부끄러운 얘기지만. 제 아내가 엄청 좋아하겠다. 자, 이제 순위 또 정해봐야죠. 옆 팀장이 소개한 남미의 스위스, 아르헨티나 바릴로체, 또 제가 소개해드린 온천 명소, 오스트리아 바트가슈타인.
사실 여행이요. 비싸게만 다닐 필요가 없어요. 가성비가 중요하다는 얘기죠. 이보다 저렴하게 이 미친 풍경을 만끽할 방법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여기는요, 그냥 힐링 자체가 아니라 여행도 만끽하고 몸도 건강해지고 이런 여행지가 있습니까?
하지만 저는 1위는 인정을 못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알겠습니다.
아, 그래요? 네.
제가 2위를 드릴게요.
2위.
예, 바릴로체는 3위로 주시죠.
즐겨봐 E채널.